안녕하세요. 행복한 집 솔라하우스 솔라우스입니다. 제가 오늘 하려는 거는 <clears throat> 제가 이제 심즈4라는 게임을 알게 됐어요. 유료 게임이고요. 제가 이거 <laughs> 알게 돼가지고 확장팩 몇 개 이렇게 같이 사니까 한 10만원 조금 넘었던 것 같은데, 어쨌든 심즈4의 건축 모드와 어떤 이런 심들이 너무 잘 구현이 되어 있어가지고 저희 집을 직접 모델링을 해서 또 저희 부모님을 이렇게 실제로 심을 만들어서 저희 금동이와 또 마이클, 또 이번에 새로 들어온 고양이, 지난 영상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이름을 여우라고 붙였습니다. 아마 이제는 나가지 않을 것 같고요. 상처도 다 났고 이제 그래서 저희가 이제 키울 것 같습니다. 이름 여우라고 지었는데 여우들 심을 다 만들었고요. 실제로 가구 배치나 이런 것도 아주 유사해 보이는 것들로만 배치를 했어요. 그래서 실제로 심즈를 보면서 저희 집하고 비교하는 영상 한번 만들어 보고, 또 다음 편으로는 앞으로 저희가 하려고 하는 것들에 대한 이야기 좀 드리려고 합니다. 전원주택에 저희가 직접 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요소들, 어떤 걸 할지 계획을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저희 집 주택은 아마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겠지만 여기 태양광 패널이 마당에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지붕, 그리고 앞에 또 태양광 패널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태양광 패널은 여기 지금 심즈라는 게임에서는 구현이 되어 있지 않아서요. 그래서 제일 비슷해 보이는 이제 패널 재질로 제가 이렇게 배치를 했고요. 여기에 이제 집 입구에는 이제 저희 금동이가 살고 있는 집이 있습니다. 외국 게임이다 보니까 이제 강아지를 밖에서 키우는 거는 아무래도 조금 없나 봐요. 이렇게 밖에 있는 야외 개집은 없고요. 비슷하게 보이는 집 형태로 이렇게 배치를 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마당에 들어가면은 이제 주차 공간 옆에 보면은 저희 10명이 앉을 수 있는 큰 테이블이 놓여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테이블이 있고, 그리고 저희가 한 번씩 고기 구워 먹는 아궁이, 그리고 옆에는 이제 드럼통 있어요. 드럼통도 이제 훈제구이 해먹는 공간이고요. 여기 금동이 뛰어다니네요. 그 다음 옆에 이제 스피커가 하나 있습니다. 이 스피커는 저희가 마이크 달린 스피커를 하나 샀어요.
큐.
궂은 비 내리는 날 그야말로.
막 그 네온 사인 막 나오는 그 비싸지 않은 걸로 하나 사서 아버지께서 심심하시면은 그거 틀어가지고 이제 음악 듣고 노래도 부르고 <laughs> 하시는 게 있습니다. 일단은 마당에서 쓰니까 그렇게 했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야외 수도가 하나 저희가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높진 않은데 게임에는 이제 구현이 안 돼 있더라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야외 등이 이렇게 있습니다. 6개가 설치가 되어 있고, 이제 안에서 딱 틀면은 등이 환하게 켜져서 밤에도 엄청 밝게 이제 지낼 수 있는 공간입니다. 그리고 요 뒤쪽에는 화단이 있고요. 여기 수영장하고는 제가 나중에 할 거라서 조금 이따 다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부모님께서 지금 세탁실에서 <laughs> 이야기를 하고 계신데요. 세탁실 먼저 설명을 좀 드릴게요. 세탁실에는 이쪽에 이제 보일러가 설치되어 있고, 이건 세탁기 건조기입니다. 여기 있는 물통은 이제 태양열 온수를 데펴 가지고 난방에 이제 사용하는 물통이 여기 있어요. 한 이 정도 큰 물통이 하나 배치가 되어 있고요. 요 앞에 이제 태양열로 하는 온수기가 있는데 그것도 지금 여기 구현이 안 돼 있어서 일단은 뺐습니다. 여기 목공 다이는 제가 나중에 설치할 거라서 또 나중에 설명드릴게요. 그 다음에 지금 여우가 지금 거실에 와 있네요. 어머님은 지금 주방 쪽에 계시고, 실제로 이 집에 들어와서 생활하는 애들은 그 은색 고양이 마이클밖에 없습니다. 마이클밖에 없고요. 여기 보면 여우와 금동이는 실제로 이제 밖에 키우는데, 불났다. 어쩌지? 불 끄기. 잠시만, 이게. 어떻게 끄지? 불났다. 어떻게? 소방서 빨리 전화하세요. 소방서 빨리 전화하세요. 아버지! 도망가시면 안 되고요. 소방서 빨리 전화하세요. 네. 이 심즈라는 게임에서 이렇게 세탁기 건조기가 불이 잘 난다고 하더라고요. 화재 안 나는 치트키가 없나? 네. 아이고. 괜찮으세요, 어머니? 어머니 샤워하십시오.
지금 수영장에 가시네요. <laughs> 어쨌든 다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제 여기는 이제 바로 보이는 거는 여기 이제 들어가는 현관이고요. 바로 이 입구가 현관문이고, 요 현관문을 딱 들어가면은 우측편에 이제 신발장이 놓여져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중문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중문을 들어가면, 아버지 여기 잠깐 오세요. 아버지 어디 가셨어? 아버지의 시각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기는 신발장, 여기는 이제 중문이고요. 예, 이제 들어가면 이제 저희 거실이 있고, 여기는 이제 협탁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우측편에 냉장고가 있고, 가스레인지와 주방, 그 다음에 식탁과 테이블이 있습니다. 어머님께서 수영을 하시고, 아직 놓여져 있는 수영장도 없는데 수영을 하시고 이렇게 비키니 바람으로 오셨고요. 옷을 좀 입으셔야 될 것 같은데, 네, 이 화장실이고요. 네, 아버지께서 손을 씻고 계십니다. 화장실은 제가 한샘에서 했고요. 그 다음에 거실에 TV가 놓여져 있고, 아이고, 아버지도 이렇게 청소를 하시네요. 자, 이렇게 지금 청소를 하고 계세요. 그리고 좀 치우시죠? 닦게 넣기 치우시고, 하시고. 네, 어머님께서 샤워를 하고 계시네. 저희 부모님 영상에서 얼굴을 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최대한 심즈하고 비슷하게 모델링을 했어요. 그래서 나중에 혹시나 시간이 훨씬 더 지나서 이분들이 세상에 안 계실 때 왠지 이 심즈를 키면 되게 눈물이 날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1층 구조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 화장실, 그 다음에 여기는 작은 옷방이 놓여져 있습니다. 옷방이고, 그 다음에 여긴 거실에 TV가 설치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안방에 침대, 그리고 안방에도 TV가 한 대 설치되어 있어요. 붙박이장이 놓여져 있고요.
자, 그 다음에 2층으로 한번 가봅시다. 2층으로 아버지께서 올라오시는 걸 한번 볼게요. 2층으로 계단은 거의 비슷한 것 같습니다. 아, 계단 난간이 없네. 그죠? 네, 계단을 저희가 상당히 넓게 했고요. 자, 계단에 여기 소파 테이블이 있고요. 저희 어머님께서 상담을 하시는 일을 자주 하기 때문에 이제 친구분들하고 불러가지고 아니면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 집으로 불러서 이렇게 의자에 앉아서 상담을 하세요. 옆에는 이제 차 같은 거 마시고 설거지하는 싱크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Yibs.
여기에는 작은 방이 있습니다. 이 방은 저나 저희 동생이 놀러 왔을 때, 부부가 놀러 왔을 때 이제 자는 방이고요. 창문이 설치되어 있고 이 방에 이제 노트북이 놓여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방에 이 2층에도 화장실이 있어요. 그래서 1, 2층을 조금 독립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고요. 화장실이 조금 작은 화장실이 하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밖에 나가볼게요. 여기 베란다 문을 열고 나가면 앞에 이렇게 태양광 패널 앞에 조명이 있고요.
Boy?
앞에 이렇게 경치가 쫙 보입니다. 저희 앞에는 이제 천성산이 있고요.
Ovum.
옆 베란다, 뒷베란다로도 나갈 수 있어요. 한번 나가시는 거 한번 볼까?
Songso.
문 어디 갔지?
Befete.
문 없어졌나?
Whoa.
이 문이 빠졌네.
Ganji.
문이 없어졌나 보네요. 문이 없어졌지? 문이 하나 빠졌네요. 그 문을 좀 집어넣겠습니다. 문이 하나 빠졌네. 철제문인데요. 한 폭 문짜리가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모드로 다시 가서 여기 가시는 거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철제문 열고 나가면 뒷베란다 이렇게 있어요. 뒤쪽으로는 저희가 논이 막 이렇게 펼쳐져 있습니다.
Marshaya?
자, 요렇게 지금 저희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펜스 경계도 실제 있는 부지하고 거의 똑같아요. 이렇게 뒤쪽은 사선으로 그어져 있고요. 이렇게 반듯하게 지금 지어져 있습니다. 펜스가 쳐져 있고요. 그렇게 되어 있고, 저희가 일단은 저희 실제로 지어진 거하고 비교하면서 좀 설명을 드렸고요. 2층 아버지 진정하세요. 행복하게 만들기.
Maya.
어머니 이렇게 배변 상자를 한 번씩 치워주시는데, 배변 상자 치우는 거는 항상 아버지께서 하십니다. 고양이 배변 상자가 화장실 안에 있고요. 집안에서 생활하는 마이클이 여기다가 화장실에서 일을 보고요. 여기 지금 여우는 지금 집안에 들어와 있어요. 심즈 게임이 그렇게 돼서 어쩔 수가 없는데 실제로 얘는 밖에 삽니다. 제가 지금 밖에 좀 따뜻하게 지낼 수 있는 집을 하나 마련해 줄 생각이고요. 왜냐면 기존에 살던 마이클이 어쨌든 행복해야 되니까 새로운 친구가 마이클의 생활 공간을 뺏으면 안 되니까요. 네. 자, 두 분이서 뭔가 얘기를 하고 계시고요.
Oh, Varric. Hesanu.
네.
<laughs>
두 분은 항상 웃으십니다.
Moibin Yabasani.
잘 싸우시지도 않으시고요.
Wafatub.
자, 그 다음 캣타워도 거의 유사한 게 집에 있고요. 이 위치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저희가 설치되어 있는 저희 집하고 아주 똑같이, 완전 똑같지는 않지만 아주 비슷하게 이렇게 심즈라는 게임에서 모델링을 한번 해봤고요. 부모님의 생활을 한 번씩 이렇게 엿볼 수 있는, 되게 근데 생활 패턴이 되게 비슷해요.
Chip.
아버지는 TV 되게 잘 보시고, TV 시청하기, 아버지 TV 위치 보시는 거. 아버지 NFL 좋아하십니다. 유튜브로 NFL 시청하시는 거 되게 좋아하시고요.
Bobby.
어머니는 드라마와
Bonji? A second A.
요새 잘하는 트로트 채널 있죠? 그런 거 좋아하세요. 어디 가세요?
Uxaloy. Yips!
뭐시지? 왜 TV 안 보세요?
Bibasi! Delish chips.
자, 그렇고요. 앞으로 제가 하려고 하는 것에 대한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는 지금 저희 이렇게 보면은 옥상 면적이 상당히 넓고요. 그리고 또 마당에 이렇게 거의 집 면적하고 비슷한 만큼의 태양광 패널이 설치되어 있고, 여기 다 저희가 코킹 처리를 해놨기 때문에 빗물이 떨어지지 않고 이 밑으로만 다 고입니다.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엄청나게 많은 이 빗물을 저희가 다시 사용할 수 있는 시스템을 저희가 첫 번째로 설치하려고 하고요. 그 탱크 위치는 이제 요 뒤쪽 베란다 위쪽에 할 겁니다. 그래서 빗물을 다 모아서 요 아래쪽에 집수정을 하나 만들어서 1차적으로 작은 탱크를 하나 밑에 설치를 하고, 탱크 하나 설치하는 거 밑에 넣어야 되겠다.
1차 탱크를 하나 설치하고, 초기 내리는 더러운 빗물 있잖아요. 빗물도 이제 처음에 내리는 빗물은 이제 더러워서 쓸 수가 없습니다. 먼지가 많이 실려 내려오기 때문에 그 빗물은 요 탱크에다가 보관을 하고, 그래서 요 화단에 물 주는 용도로 사용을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초기 우수 끝나고 난 배제시키고 난 그 다음에 깨끗한 빗물들은 우측편에 집수정을 하나 마련해서 그 빗물을 펌프를 이용해서 요 위에 있는 물탱크에다가 보관을 할 겁니다. 그렇게 해서 소독약품을 넣어서 그 물을 우리가 생활용수로 사용하려고 하고요. 물론 식수로는 쓰지 않을 겁니다. 쓰지 않고 이 물은 어디다 쓸 거냐면 한 번씩 이 태양광 패널 씻을 때 용도, 그 다음에 뒤쪽에 이렇게 우리 자동차 있잖아요. 세차하는 용도, 그리고 또 나중에 여기 수영장을 하나 팔려고 해요. 수영장 하나 파든지 아니면은 놓든지 할 건데, 그 수영장에 물이 많이 필요하지 않습니까? 물값도 상당히 비싸고 또 물에도 누진세가 붙기 때문에 제가 요 수영장에 사용하는 물을 충당하는 것으로 이제 이 빗물을 사용하려고 합니다. 깨끗한 빗물을요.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이제 랜턴 모양으로 두 개가 있는데, 저희는 아무래도 이제 철을 다루는 제가 일을 하니까 여기에서 켤 수 있는 야외 화목난로, 펠렛으로 뗄 수 있는 야외 화목난로를 설치를 해서 이 수영장에 물을 데필 수 있는 용도로 사용할 겁니다. 그렇게 만들 거고요. 그렇게 해서 이쪽에다가 이제 겨울철에는 자쿠지로도 사용할 수 있고, 이제 여름철에는 물론 뜨거운 물이 필요 없겠지만 그래도 이 수돗물을 그대로 우리가 몸에 들어가면 좀 춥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보일러로 난방 떼기는 너무 힘드니까, 너무 돈 많이 드니까 이렇게 펠릿 난로를 이용해서 이 수영장 물을 일부 데피는 용도로 사용할 겁니다. 그 다음에 옆에 이 미끄럼틀이 하나 놓여져 있는데요. 이거는 이제 수영장 위치가 이제 땅을 팔 건지 아니면은 이제 우리가 일반적인 판매하는 시중에 판매하는 수영장을 놓을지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놓든 땅을 파든 옆에 이제 미끄럼틀을 하나 놓을 생각이고요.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제가 이제 아들이 태어났기 때문에 이제 부모님들이 이 손주하고 놀 생각에 참 너무 기쁘고 설레어 하세요. 그래서 저희 아들이 놀 수 있는 이제 미끄럼틀을 하나 놓을 생각이고요. 그 미끄럼틀은 시중에 적당하게 판매한다면은 파는 걸 놓고, 아니면은 파이버글라스에 에폭시 액을 발라서 미끄럼틀을 하나 만들 생각입니다. 실제로 이 플라스틱 다루시는 일을 하는 또 아시는 분이 지인이 계셔가지고 그분한테 좀 도움을 구해서 미끄럼틀을 하나 만들어서 워터파크, 작은 워터파크를 하나 만들 생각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벤치도 하나 새로 놓을 겁니다. 그래서 두 분이서 나오셔서 언제든지 이렇게 쉬고 또 이렇게 바깥 경치를 보면서 좀 앉아 계실 수 있는 벤치를 하나 놓을 거고요. 요거는 나무로 하나 만들 생각입니다. 그리고 옆에 이제 작은 시소는 그네하고 시소, 요 놀이터는 이쪽 공간에다가 놓을 예정인데 어느 쪽에 놓을지 요 데크 깔리는 거를 좀 보고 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바닥에 이 바깥 데크를 저희가 설치하지 않았습니다. 이번에 좀 콩구리는 쳤는데 위에다가 이제 데크를 깔 거고요. 요 앞집하고 요 부지 정리가 아직 완전히 끝나지 않아 가지고 데크를 까는 거는 아마 내년쯤 돼야 깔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고요. 그 다음에 요런 놀이기구, 이렇게 안전할 정도의 놀이기구 몇 개를 저희가 직접 만들어서 설치할 계획입니다. 그리고 작업을 하려면 요 목공다이를 놔야 되겠죠. 이 목공다이는 이쪽 구석에다가 놓을 생각입니다. 그러면은 어쨌든 비는 안 맞으니까 비 안 맞고 작업할 수 있는 목공다이 설치할 겁니다. 금동아 산책 가자. 아버지가 보통 보면은 금동이하고 저녁에 항상 산책을 가세요. 얘가 집안에서 절대 똥을 안 싸기 때문에 항상 아버지가 퇴근하시면은 이 아이를 데리고 산책을 나가십니다. 산책 동네 한 바퀴 도시면서 똥누기 하고요. 그 다음에 지금 아까 말씀드렸던 여우 얘는, 네, 여우야, 얘는 지금 이 화로 안에 살고 있어요. 근데 여우가 살 수 있는 작은 고양이 집을 하나 만들 계획입니다. 기발한 어떤 아이디어를 하나 생각했는데요. 아마 요번 주, 빠르면 요번 주, 늦으면 다음 주쯤에 더 춥기 전에 겨울철에도 밖에서 따뜻하게 지낼 수 있는 고양이 집을 하나 밖에다가 설치를 할 계획입니다. 고양이 좋아하시는 분들은 집안에서 키우라고 하실 것 같은데, 지금 마이클이, 저하고 오래 살았던 이 마이클이 병에 걸릴 수도 있고, 이 아이 때문에, 그리고 또 이 아이 때문에 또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으니까 일단은 얘는 객식구고, 저희 집에 이제 살려달라고 쳐들어온 아이기 때문에, 마이클을 우선 고려해야 되겠죠. 네, 불났다. 아버지 불났다. 왜 이렇게 불 자주 나지? 네. 네, 어머니 불 끄셨네요. 다행입니다.
Oh.
네, 아버지 행복하게 만들어 드려야 되겠다.
Nershaya?
아버지 행복해 주십시오.
Olnap?
Lagenzo.
예, 불 좀 그만 내십시오, 부모님. 예, 왜 이렇게 불을 많이 내십니까? 자, 오늘은 저희 행복한 집 솔라우스와 아주 유사하게 제가 거금 십몇만 원을 들여서 심즈를 깔았어요. 심즈 깔아가지고 아주 유사하게 이렇게 모델링을 해봤고요. 그 모델링을 토대로 한번 실제로 지어진 집하고 어떻게 비교를 할 수 있는지 설명을 드렸습니다. 아마 전원주택 짓고 싶어 하시는 분들 꽤 있으신 걸로 알고 있는데요. 저희도 사실 지어놓고 불편하게 생각하는 부분들이 없지는 않습니다. 너무 지어놓고 나니까 아, 이건 요렇게 할 걸 하는 아쉬움들이 많이 남거든요. 집을 짓고 싶은 분들은 제일 중요한 게 업자를 선정하고 그 업자한테 눈탱이 안 맞는 것도 중요한데, 사실 집을 지을 때 제일 중요한 거는 내가 그 집에 어떻게 살지, 어떻게 생활할지를 정말 고민하고 고민 또 하고 그렇게 하지 않으면 집이 잘 나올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정말 콘센트 위치 하나, 그 전등 스위치 위치 하나까지 고민을 하고 집을 지으시면 훨씬 더 좋은 결과를 얻으실 것 같아요. 심즈4가 사실 최적의 대안이라고는 할 수 없지만, 근데 웬만한 제가 이 드로잉 툴들은 다 해봤는데, 심즈4가 참 일반인들이 하기도 쉽고, 그 다음에 그리고 일단 이렇게 심들이 움직이는 동선이나 아니면은 이렇게 할 수 있는 이런 것들을 잘 구현해 놓은 것 같습니다. 하기 편하고요. 그리고 실제로 그런 모델링 툴들은 수십만 원, 수백만 원씩 하잖아요. 근데 이거는 기본형은 17,000원, 그리고 내가 넣고 싶은 이런 가구들 이런 거 넣으면 한 10만 원 정도까지 넘어가는데, 풀세트로 맞추면 한 60만 원 하겠더라고요. 근데 어쨌든 이렇게 시뮬레이션을 해볼 수 있습니다. 어머니가 지금 밖에서 화로에서 뭘 만들어서 드시네요. 아, 우리 여우가 또 뛰어다닙니다. 금동이도 이렇게 놀고 있고요. 이렇게 수영장을 만들어 놓으면 이렇게 아버지도 이렇게 수영을 하시고 하겠죠. 네. 자, 그렇습니다. 그래서 심심하신 분들, 내가 그리고 전원주택 지어보고 싶다, 내가 원하는 워너비 하우스가 있다, 이런 분들은 심즈4 게임을 이용해서 이렇게 한번 집을 한번 그려보시고 꿈꿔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또 심즈4 하시는 분들, 사실 이렇게 부모님 사시는 집하고 부모님들 이렇게 모델링 해놓으면은 진짜 나중에 이분들이 돌아가시고 난 다음에는 이거를 한 번씩 켜볼 것 같습니다. 자꾸 켜볼 것 같고 생각이 날 것 같아요. 술 한잔 마시고 들어오는 날에는 엉엉 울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되게 이렇게 비슷하게 모델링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저는 이제 부모님 사시는 집이 있으니까 이 집을 모델링 했는데, 아파트 사시는 분들도 아파트 형태로 그대로 해서 부모님들 이렇게 모델링 해놓고 이분들이 움직이시고 생활하시는 거 한 번씩 보면은 상당히 기분이 묘할 것 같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은 확실히 좀 더 재밌는 영상으로 준비해 보겠습니다. 이번에 구독자 1000명이 넘었어요. 정말 너무 감사드리고, 정말 제가 크게 무리수 던지지 않고 꾸준히 이렇게 했는데 1000명이라는 숫자가 얼마나 의미 깊은지 모르겠습니다. 너무 감사드리고 댓글 남겨주시는 분들 항상 너무나 감사드리고 가정에 정말 평화만 가득하시길 빌고요. 그리고 또 저희 같은 이런 관련 사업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궁금하신 거 있으면 저한테 메일 주시고요. 그리고 또 정말 하시는 일, 하고 싶은 건축 모두가 다 잘 되기를 빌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아주 신기한 전원주택에 관련된 물품 제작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